진짜 너무 멀다. 차 좋은데요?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. 아씨, 못 따나 핸드폰. 미친 것 같아. 후방 카메라도 있어. 개 좋아. 오늘 면접 보러 왔는데 아, 떨려. <laughs> 왜 항상 처음은 어려운 걸까? 진짜 원래 이런 거 안 떨려 하는데 왜 이렇게 떨리지? 심부전인가? 여기 운전석엔 거울이 없지? 여기는 없네. 여기는 보, 조수석에도 없네. 너무 일찍 와서 지금 한 시간 기다리고 있어. 미치겠다 진짜. 리셉션. 면접을 받고 지금 열 시 삼십구 분? 한 열 시 십 분 정도에 면접 봐가지고 이, 이십 분도 안 되게 진짜 빨리 끝났고, 와 진짜 근데 모르겠어. 근무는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무조건 하고, 토요일 일요일은 그 날짜 따라서 다르고 날마다 다르고, 일단 육 주를 하고 육 주 이후에도 더 어, 너 괜찮다 싶으면 더 일을 줄 거라는데 그냥 두 달 휴가를 신청을 해야 되나? 아씨, 모르겠다. 진짜 머리 아프다. 아니 쟤네 진짜 너무 웃기다. 가까이 가면은 도망가는데 뭐 또 가면은 짖는다. <laughs> 왜 저러는 거야? <laughs> 또 짖는다? 지켜본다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왜 저러는겨? 어머, 또 짖는다. 잘 가. 잘 가. 나 진짜 눈물 난다. 안녕.
If you just need to go from A to B.
Yes, because I'm <laughs> I'm looking for a car.
<laughs> Oh yeah.
어? 아, 나 이거 안 좋네, 이거. 이 노란 색깔. 상관없지 않나? 이거 어차피 내 거니까. 우편 붙이러 가는 날. 나 처음 가봐. 처음 아님. 엠브이알이 거기 있었어서. 우리 집 변호사가 이거 하는 거 도와줘가지고 이것도 다 뽑아주고 해서 엄청 저렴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. 대신 tracking을 좀 해야겠지만. 원래는 한 오십 불? 비싸면 백 불 정도 내야 됐는데 그러면 진짜 남는 게 없단 말이잖음. 근데 다 도와줬어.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걸어가기 너무 좋다. 금방 끝나는데? 그리고 십일 점 일오 불밖에 안 줬어. 아니, 미친 것 같아. 걷기 싫어서 오 분 기다린 다음에 버스 탔는데 그게 순환하는 거였다고. 근데 순환하는데 내려야 되는데 메일 보내다가 늦, <laughs> 놓쳐가지고 다시, 다시 돌아옴. 진짜 개 레전드다. 결국 걸어가야 됨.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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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버스 탔다가 돌아온 사람 돼버림. 미치 환장하겠네. 진작에 걸어갈걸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다. 잠자던 애 깨워놓고 가.